네, 일본의 다양한 이커머스 플랫폼과 주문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큐텐, 라쿠텐은 이제 물론이고 쇼피파이는 현재 작업 중에 있고요. 그 외에 자사몰들은 이제 주문서를 다운받아서 저희 쪽으로 업로드하면 이제 주문 정보가 이제 업로드 되도록 세팅이 이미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저희는 사가와 택배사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. 비행기에 실는 행위, 그 다음에 통관하는 것, 그 다음에 일본 국내 배송까지 맡아서 이제 저희 쪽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국내뿐만이 아니라 일본 주문건도 저희 시스템에서 다 관리가 가능합니다. 보통은 이원화가 되어 있거나 시스템을 두 개를 쓰시는데 저희는 한 시스템 내에서 재고 관리, 국내 거, 일본 거 다 관리가 가능하고 그런 관리의 편의성이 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입점 방법 먼저 설명을 드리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. 아마존은 뭐 해외 결제 카드도 있어야 되고 뭐 되게 복잡한데 큐텐 같은 경우는 사이트에 이제 접속을 하시면 오른쪽 버튼을 우클릭하면 한국어로 번역하기가 나오니까 이건 크롬 기준이에요. 그래서 번역을 한국어로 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큐텐 입점이라는 메뉴가 있어요. 사실 그거 누르면 그 뒤로는 너무 쉬워요. 큐텐 같은 경우는 사업자가 없어도 돼요. 보통 분들은 이제 사업자 낼 거 걱정을 하시는데 <clears throat> 일단 개인 자격으로도 셀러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전환하시면 돼요. 근데 다만 주의하셔야 될 거는 개인은 수수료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빨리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로 전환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통장 사본도 한국어로 올리셔도 돼요. 사업자 등록증도 그냥 한국어로 그대로 올리시면은 근데 사실 아무나 큐텐에 입점하는 게 가능합니다. 그것도 엄청 쉽게. 노출 순위라는 게 사실 리드 타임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. 그래서 배송사를 어디를 쓰고 어떤 물류회사를 쓰는지가 제일 중요한데 리드 타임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물류사와 함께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노출 순위를 끌어올리는 데 제일 중요한 거는 리드 타임입니다. 큐텐 쿠폰 발행은 이제 1탄, 2탄, 3탄이라고 표현이 돼요. 세 번으로 나눠지는데 쿠폰 발행 일자를 미리 확인하셔서 쿠폰을 미리 등록을 해 놓으시고 구매자들이 이거를 활용하실 수 있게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만약에 세 번 중에 한 번이라도 놓치게 되면 판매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세 번의 쿠폰 발행 일자를 확인하셔서 미리 세팅을 해 놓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